안녕하세요. 생방송 브라보 나눔로또 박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은빛입니다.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일 분 칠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칠백구십팔 회입니다. 먼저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난주 로또 총 판매액은 칠백칠십삼억 원이었으며 이 중 일 등 당첨금은 백구십이억 원으로 여덟 명의 당첨자께서 각각 이십사억 원씩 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로또 복권으로 조성된 복권기금은 삼천오백이십일억 원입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행복 공가입니다. 함께 보시죠.
저희 충주시 장애인 다사랑센터는 장애 가정 부모님들이 사회활동 또는 경제활동을 원활하게 돕고자 이용인들을 보살피고 있는 기관입니다. 복권기금 사업으로 지금 야간보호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장애 청소년 아동들이 방과 후에 센터를 행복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잘 진행하는 게 목표입니다.
장애가 있고 저소득층 부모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 복권기금에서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미술, 북아트, 토달 공예도 다 재밌었었어요.
이 학년부터 시작했는데 나타하고 태권도하고 댄스하고 재밌네요.
혼자 있는 것보다 센터에 친구들 같이 있는 게 좋아요.
복권기금을 저희 장애인 이용인들과 같이 어려움이 있는 노인, 아동, 청소년 이용자들에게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금으로 이렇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 추첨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칠백구십팔 회 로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추첨 버튼 눌렀습니다.
네, 당첨은 공이 나오는 순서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됩니다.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 장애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첫 번째 당첨볼입니다. 노란색 볼 십 번입니다. 자, 두 번째 당첨볼 회색 볼 삼십이 번입니다. 자, 세 번째 당첨볼입니다. 노란색 볼 이 번입니다. 자, 네 번째 당첨볼 파란색 볼 십사 번. 자, 다섯 번째 당첨볼입니다. 회색 볼 삼십육 번입니다. 자, 여섯 번째 당첨볼 빨간색 볼 이십이 번입니다. 자, 마지막 이 등 보너스 볼 몇 번입니까?
네, 이 등 보너스 볼은 초록색 사십일 번입니다.
이 등 보너스 볼 초록색 볼 사십일 번입니다. 제칠백구십팔 회 로또 당첨.